네, 10장이죠. 10장에서는 이제 프랑과 달러에서 times가 상당히 유사해 보이죠.
예.
예. 그런데 똑같이 만들 방법은 없다. 그래서 예, 프랑의 times를 보시면은
아, 이게 factory를 호출하게 된 걸 다시 되돌리는 거죠.
그쵸. 예. CHF고요. 프랑. 달러는 USD죠.
네.
프랑에서는 currency가 CHF로 되어 있으니까 currency라는 instance 변수를 바로 전달해 주시죠. 달러도 마찬가지고. 그럼 상당히 많이 비슷해졌고요. 네. 그러면 프랑의 times 결과가 money를 return하게 바꿀 수 있겠죠.
예.
예. New money가 되겠죠. 예. 그러면은 money가 concrete class가 돼야 되죠. 구체적인 클래스. abstract 되어 있는데.
예.
그리고 times를 구현해야 되죠.
Times가,
money times가 return null로 return하죠.
네.
네. 그리고 실행을 해보죠. 그러면은 실행된 결과가 별로 정보가 그렇게 충분하지가 못해요. 그쵸? 네.
네.
뒤에 object ID가 나오니까 toString을 많이 구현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amount 더하기 빈칸 하나 하고 currency를 실행을 해보면은 이 두 개가 같은 데 서로 다르다고 나오는 거죠.
예.
그러면 equals 부분을 손을 봐야 되겠죠. money equals를. 네. 보시면은 amount가 money amount랑 동일하고 클래스가 money의 get class랑 똑같다. 예. 여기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 currency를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 클래스가 아니고. 예.
예.
그러면은 프랑의 money times에서 예, 이걸 다시 프랑으로 돌리고 그리고 테스트를 하나 추가하는 거죠. Different class.
아, 일단 이 상태에서 green bar가 되고요.
예. 클래스는 다른데 서로 같게 나와야 되는 거죠.
sum equals, 예. 실패를 하죠.
예.
그러면 이제 money equals에서 클래스를 비교하지 않고 currency를 비교하러 바꿉니다. 예, 뒷부분이죠.
이 부분이죠.
Currency를 method를 실행한 결과를 string이니까 예, money의 currency 비교를 하겠죠. 통과하고요. 그러면은 from times의 결과로 money를 return해도 되죠, 이제.
달러도 마찬가지로 바꾸고요.
예. 그러면 두 개가 동일해졌죠.
예, 그러면 이걸
money를 올릴 수 있죠.
화면이 debug 모드로 바뀌었네요.
테스트가 예, 통과를 했고요.
예.
이제 10장까지 끝냈습니다.